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시네. 예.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여기 가야 봄여름 가을 겨울이고요.
여기는 네.
저희가 지금 요거는 보시는 거는 21평입니다.
21평입니까?
네네.
현관이 근데 좀 넓네요.
현관 여기가 엄청 넓죠?
네.
예. 들어오셨을 때 이제 바로 앞쪽에 신발장 이렇게 있고, 네.
신발장도 있고,
열어보시면
신발도 엄청 슬리퍼가 많네요.
넉넉하게 들어가죠. <laughs> 여기 손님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준비해놨습니다.
많이 와서 많은가?
<laughs>
이게 진짜 뭐 동시다발적으로 <laughs> 신발이 많아가지고 신발은 뭐 슬리퍼 걱정 없겠다, 맞죠?
네.
아, 여기가 이제 에어컨 그것도 있고. 이게 21평이죠?
평대로 보시면 21평이고 여기는 이제 침실 하나, 이제 거실, 주방, 욕실로 구성이 돼 있어요.
네. 아, 그럼 이제 투룸식인데 거실.
투룸인데 거실이랑 주방이 보시면 엄청 넓어요.
아, 근데 이 집이 딱 느낌이 좀 좋지 않아요?
네. 느낌이 딱 봤을 때 이게 거실 보시면 지금 양쪽으로 창이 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다 보니까는 훨씬 넓어 보이는 느낌도 있고 트여 있다는 느낌도 있고 딱 들어왔을 때 딱 너무 이렇게 넓어 보이죠.
예.
환하고.
그리고 거실이 저기 베란다가 있어도 그렇게 좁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죠?
네, 맞아요. 예. 발코니가 있어도 확장한 것처럼 여기 공간이 넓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21평이고, 네.
21평이고. 평당 1200만 원요?
평당 1,200만 원대고요.
전세하면은
전세하면은 여기 1억 8천만 원.
1억 8천이에요?
네.
근데 베란다도 상당히 넓죠, 맞죠?
발코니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쓸모가 있어요.
지금 여기가 4층인데도 뭐 크게 막히는 게 없고,
4층인데 앞에 막히는 게 없죠. 네네.
그죠?
그리고 창이 우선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좀 더 막히는 거 없이 시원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렇게 봐도 하여튼 여기가 투룸이지만은, 아, 여태 봤던 투룸 중에서는
제일 괜찮죠?
예,
<laughs> 투룸 안 같죠, 근데? 딱 보셨을 때.
상당히 이게 넓어가지고 두 명 살아도 되겠죠?
네, 맞아요. 두 명 살기에는 충분하죠.
맞죠?
예. 그리고 신혼부부분들 살기에도 딱 좋은 게 우선 투룸이라고 하면 이제 거실 주방이 좀 좁은 데가 많은데 저희는 여기 공간이 엄청 넓어서 예, 거의 25평 아파트 공간처럼 넓고 지금 요거 테이블 작은 거 해놨는데 여기 뭐 앞쪽으로 하셔도 되고 옆쪽으로 여기 테이블 그 식탁 4인용짜리 큰 거 놓으셔도 공간이 충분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혼자 살면서 집 많은 분들은 맞죠?
맞아요. 집 많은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살림살이 좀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예.
예. 이쪽에 입주하시면 딱 좋죠.
와.
주방도 약간 뭐 디귿자는 아니지만은,
주방은 이제 기역자형이긴 한데 식탁을 이쪽으로 놓으시면은 디귿자형으로 쓰실 수 있고, 그리고 기역자형인데 여기 끝까지 좀 길게 들어갑니다.
예, 그렇네요.
그래서 이 공간이 엄청 넓어요. 쭉 일자로 보시면 공간이 엄청 넓고.
공간도 넓고 주방 창문도 있고, 맞죠?
네네. 네. 그래서 창이 여기 다용도실 창부터 해서 주방 그리고 거실 끝까지 전부 다 창으로 돼 있어서 요거 다 열어 놓으시면 환기도 잘 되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느낌은 본고에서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도 요거 좀, 네.
다용도실도,
다용도실도 크게 들어가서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도 같이 놓으실 수 있고요.
예, 여기도 창문이 이렇게 있고,
네. 다용도실 창도 크게 들어가고 안쪽에는 에어컨 실외기.
예, 실외기 여기 따로 해놨네.
문 열으시면 엄청 시끄럽잖아요.
예,
문 닫으면 소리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그렇죠.
네, 요게 이제 안방에 들어가면은 좀 시끄러운데 또 이쪽으로 빠져서 소음이 전혀 없어요.
여기 청소하는 것도. 여기가 보니까 일단 도로 깔아서 사람들이 좀 시끄럽다.
네. 시끄럽다, 차가 옆에 많이 다녀서 시끄럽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문 닫아 놓으시는 거 보시면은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거의.
예, 아이고 시끄러워서 못 산다 하지만, 맞죠.
이 정도 소리는 사실 도로가 옆에 아파트라도 들리는 정도이기 때문에 도로가 옆에 있어서 시끄럽다 이거는 저는 못 느끼겠어요.
하지만 맞죠. 그래 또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예.
낮에는 못 느끼지만 밤엔 시끄럽다.
예. 아, 밤에는 시끄럽다.
잘 때 시끄럽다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도 지금 소리는 거의 안 들리잖아요.
근데 이 정도, 예, 거의 이 정도면은 도로가라고 생각 안 들 정도로 소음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맞죠? 와, 근데 여기는 진짜 혼자 살기는 좋고
넓고. <laughs>
두 명 살아도
두 명까지 신혼부부분들까지도 충분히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괜찮은 거실이 넓기 때문에 뭐 거실 생활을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은 크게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
예.
그죠?
사실 여기 이제 안방에서 주무시고 거실이랑 주방에서 생활하시니까 신혼부부분들도, 그리고 안방에도 여기 보시면 이제 붙박이 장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장이 있네요.
예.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도 같이 돼 있어서 짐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시거든요.
아, 여기 또 드레스룸이 또 숨어있네.
요게 드레스룸만 있으면 또 이불 같은 거 어디 놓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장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엄청 넓어요.
맞죠? 그러니까요. 장이 있고, 이것도 장도 오면장이면 일반 장보다는 이렇게 되나?
예. 일반 이제 작은 방에 들어가는 장보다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되죠. 예.
뭔가 구석구석 좀 실용적으로 잘 해놨네. 맞죠?
예, 맞아요.
이게 전세가 1억 8천, 법인,
전세가 1억 8천이고, 네, 예.
회사 보유분 맞죠? 되는 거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여기는 이제 파우더룸.
파우더룸, 이것도 다 돼 있는 거 다 있네.
밑에도 전부 다 수납장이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울에도 조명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조명을 하면은 뭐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뭐 기분 따라서 맞죠?
네. <laughs> 기분 따라서.
예.
그리고 여기 침대 지금 큰 거 들어가 있거든요. 침대 뭐 두 분이서 쓰시는 침대 넣으셔도 옆에 공간이 넉넉합니다.
네. 그렇네요.
침실 공간도 넉넉하고 지금 붙박이 장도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이랑 다 넣고도 여기 공간이 널널해요.
안방 이래 봐도 작은 편은 아니다, 맞죠?
작은 편은 아니죠.
이게 21평이니까는.
예, 21평인데 우선 장도 있고 드레스룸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20평에서 방 두 개를 만들면서 억지로 뭐 좀 좁은 방 두 개보다는 이게 낫죠?
그거보다는 이렇게 쓰시는 게 더 좋죠.
맞죠?
예.
이게 지금 제일 인기가 많은 하고 봐야겠네요.
요게 아무래도 저희가 세대수가 이제 여기 총 18세대고요. 그래서 세대수도 조금 작았는데 그것도 구조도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인기도 좀 많았어요.
이게 지금 총 이 타입이 18실, 맞죠?
네, 18개.
18세대.
예.
네네네. 여기 주차는
주차는 저희가 1.51대, 1.51대여가지고 지금 일반적인 뭐 대단지 아파트도 보통 1.3대 정도 나오잖아요.
1.51대예요. 1. 그렇죠. 1.3대, 뭐 1.1대 이러니까는 주차 걱정은 없겠네요.
예. 그래서 저희는 주차 걱정은 없이 널널하게 뭐 저녁에 들어오셔도 주차 걱정 없이 주차하실 수 있어요.
여기는 그리고 즉시 입주 가능하고.
네, 저희가 8월부터 입주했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네. 여기 그러면 보려면은 뭐 황빛나 차장님한테 전화하면 되죠?
음. 네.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그 다음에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예약 주시면은 여기 관람 가능합니다.
네. 다 친절하게 또 상담해 주. 여기 그러면은 보는 시간은?
네. 보는 시간은 저희가 10시부터 6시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뭐 조금 업무 때문에 늦으신다 하시면 미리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그 시간에 맞춰서 예, 최대한 예약 잡아드릴게요.
네네네. 또 기다려주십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항상 이렇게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저도 감사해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